와, 진짜 정말 대박입니다. 와, 진짜 속도가 어마무시하고 제가 루지를 타봤는데 루지의 거의 열 배 이상 되는 체감속도. 와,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두 번 정도 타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한 번으로는 너무 아쉬워요. 이런 어, 대자연을, 대자연을 보면서 이 시속 거의 사십 킬로미터 이상, 체감속도는 거의 팔십 킬로미터 이상입니다. 아, 너무나 멋있고 꼭 단양 오시면 알파인코스터 꼭 타시길 바랍니다. 저는 두 번째로 탑승을 할 예정이고요. 꼭 안전에 유의해서 타시고 올라갈 때는 이쪽 손잡이를 꼭 잡으셔야 됩니다. 네, 그럼 저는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Let's go!